아, 칠레 설상차. 야, 이거 진짜 내려보니 중국기지야. 아, 클라우디오.
Again.
<laughs> 미끄러져 넘어지면 큰일 나겠다 이거. 와, 빙하 동굴. 우와. 와. 이쪽으로 한쪽으로 녹아 흐르고 저쪽으로 또 연결돼 있어. Gracias. 치즈 empanada인가 본데. Asado asado asado. 대원들하고 같이 칠레 필데스 해군기지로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저희가 초청을 해가지고 필데스에서도 저희 기지 보고 계속 오라고 했는데 바빠서 못 가다가 오늘 날씨도 좋고 주말이고 해서 필데스 기지 가서 그 주변에 이제 빙하 동굴이 있다고 하는데 빙하 동굴에서 트레킹도 하고 이제 점심 식사도 같이 하고 좀 교류를 하러 지금 필데스로 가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긴 하는데 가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아침까지도 좀 비가 오다가 지금 이제 비도 그쳐가지고 이게 구명복 탈의실인데요. 그래서 구명복을 갈아입고 전신 구명복인데요. 어우, 어때? 어우, 누가 이 허벅지 가려다가네. 어우, 어우, 일단, yes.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은 지금 한 7m, 8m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약간 벨트가 일고 파도가 뭐 그렇게 낮진 않아가지고 좀 물에 젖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나 나름 기분이 있는데.
필데스 기지에 통신 한번 해주십시오. 출발한다고.
저 필데스 기지 대장님 같습니다. 와, 펭귄이 저렇게 돌고래 아니야, 돌고래? 돌고래. Hola! Hola! 생각보다 파도가 많이 쳐가지고 그래 다 젖었습니다.
칠레 설상차. 우리 기지에서도 아직 안 타봤는데. 야, 이거 진짜 승차감 제로.
지금 뛰어내려오는 건 신나는데.
야, 어디야? 내려보니 중국 기지야. 저기가 중국 장성 기지입니다. 트레킹을 하기로 했거든요. 아! 클라우디오.
¿Cómo está?
클라우디오. 야. 야.
¿Bien?
Bien, bien.
¿Sí?
Yeah.
Bueno, bueno.
Yeah. ¿Dónde está Jorge?
Quedó cocinando.
Trabajo. Ah, cocina. Ah.
Cocinando, sí.
왜. 예.
Cosa rica.
아, bueno, bueno. ¿Cuánto hora?
Ah,
Cuatro?
no, una, una y de vuelta.
Una, dos. Ah, bueno, bueno. Ah, bueno, bueno. 여기 1시간, 2시간 걸린대.
Bueno, doctor, doctor.
여기 녹음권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가야 돼.
No, ya tenemos como 5 encerrados.
<laughs> 괜찮아, 괜찮아. When did you come here?
Here in November.
November.
Yes.
Ah, I came in December.
In December?
Yeah.
No.
I went to the anniversary.
Yeah.
Yeah.
<laughs> In December, yes.
Yeah. Yeah. Reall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Again. <laughs>
At the time you came here for the first time?
When? In the yeah, it's fourth time, yeah.
Yeah. First time. Oh, really? Yeah.
In 2014, and this is my first time here.
Yeah. Ah, good.
Now it's the fourth time. <laughs>
Yeah. You're a veteran. Mucho gusto. Yeah, mucho gusto.
He's an electrician.
응?
Electrician, man.
아, electrician.
Yes.
아. 마지막 20분이라고 하는데 산을 좋아하는 사람 다 똑같은 거군요. 항상 이것만, 이 언덕만 넘으면 된다. 이거 한번 미끄러지면 쭉 내려가겠는데. <laughs> 엄청 가파른 경사 구간입니다, 여기. 와. 미끄러져 넘어지면 큰일 나겠다, 여기. 저 밑에까지 내려가겠는데? 와, 저기도 엄청 가파라. 저렇게 미끄러지면 저 밑에까지 안녕 하는 거지. 와. 이게 빙하 동굴이네, 빙하 동굴. 와. 와, 빙하 동굴. 우와. 그렇네. 이야. 아, 저는 지금 빙하 동굴에 들어왔습니다. 와. 이 터널 동굴 길이가 한 거의 100m 넘을 것 같은데. 와.
200m 들어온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와, 저 위에 눈이 떨어질 것 같았고, 와, 이쪽으로 한쪽으로 녹아 흐르고 저쪽으로 또 연결돼 있어. 와, 엄청 커. 어? 와, 아, 이쪽 연결됐구나. 머리 조심. 와, 여기 또 낮아 이렇게. 야, 우와, 이 얼음. 빙하가 녹아서 흐르는 물입니다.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 우와, 씨. 우와. 빨리 탈출하자. 으. 살았다, 씨. 살았어. 우와, 이거 봐라.
유게 훈련장이다.
야, 진짜. 와, 여기, 아, 여기로 걸어왔구나. 와. 아, 이 얼음 두께가 1.5m면 비행기가 내린다는 거잖아요. 1.5m. 지금 대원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데, 어? 한참 기다렸는데 지금 안 오면 부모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혼내줘야죠.
예? 혼나줘야지. 아, 진짜 이거 안 되겠어요. 수고했다! 이놈아, 우리가 한참을 모르고 기다렸는데 눈치도 없이 이놈아, 어? 눈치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놈아. 우리가 한참을 기다렸다, 한참을. 한참을 모르는데, 어? 어, 지금. <laughs> 지금, 야! <laughs> 야! 탈출. 언비가 지금 내려가지고 날씨가 되게 쌀쌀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잘 갔다 왔어요. 우루과이 설상차를 타고 이제 다시 칠레 필데스인데 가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 세종기지 차는 번호판이 없지만 그리고 칠레 차는 번호판이 있습니다. 칠레. 남극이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 나라라서 차에 번호판이 다 있습니다.
Oh, like a yogurt.
오, Gracias. 네. 칠리 소스를 뿌린 핫도그.
18. 다섯, 여섯, 일곱. 와, 21. 22. Okay. You win. You win. Wow.
Empanada?
Empanada.
Empanada?
Comida típica de Chile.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좀 약간 생긴 게 특이한 empanada. 빅 과자 같아요. Queso.
Queso. Y hay otro tipo que tiene carne, cebolla. ¿Buena?
Good. Bueno. 와, empanada인데 이거는 치즈 empanada인가 본데 얘가 치즈가 엄청 많이 들었어. 파티입니다, 파티.
재호야, 너 왜 이렇게 말라 보이냐? 와, 야, 진짜, 야, 진짜. <laughs> Asado, asado, asado. 이게 칠레 해군기지에서 지금 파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확실히 여기 세종기지를 빼고는 시설이 조금 안 좋아서 정전도 좀 자주 되고 그러는가 봐요. 아무렇지도 않게 기다리다가 지금 갑자기 전기가 들어와가지고.
Despacito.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그래.
Lady, for you, I give for you, I give for you. Okay, okay. Oh man, no. Oh, okay. Listo. Necesito que de alguna forma los 10 quedemos mirando hacia allá.
그때 매치포인트, 매치포인트! 왔어!
Levantar la mano.
회장님, 이제 프레이 헬리콥터 한 대 땄습니다.
¿Quién es el primer eliminado? 자, 가운데로 보여주세요.
Gracias, mi amigo chileno.
Amigo chileno, mire.
지금 이제 행사가 끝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Oh, amigo, amigo.
Amigo, amigo.
Amigo.
Amigo, amigo. 아. Hasta luego. Hasta luego.
Hombre. Sí, hombre, señorita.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Amigo chilena. 야, 안개 껴서 기지가 안 보이네. 유튜브 라이브.
No.
유튜브 라이브.
Ah,
유튜브 라이브. Todos coreano veo.
ah, good.
Again, again.
Que todo Corea lo va a ver. Ahí, todo Corea lo va a ver, dijo. Hello, Corea. No, no.
자, 이번 갈 때는 이쪽 편 당첨입니다. 태극기를 보니까 당첨입니다, 이쪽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